할 수 있어. 엄마 보고 있어 봐. 눈으로 보고 있어 봐. 요게 뒤로 가는 거야?
응,
요거 노란색이 뒤로 가?
응,
요것도 뒤로 가?
응. 쭉 잡아 당겨봐.
보라색이 앞으로 와?
응,
엄마 나 혼자 할 수 있어. 엄마 이거 봐봐.
응.
엄마 눈으로 봐.
엄마 보고 있어요, 지금.
이거 찍지 말고
아니, 엄마 눈으로 보고 있어, 지금.
손도 빼고.
아이, 정민이 예뻐서 찍으려 그러지. 이렇게 하고 있을게.
여기 내요.
응, 자.
쑥.
여기도, 이쪽도.
이거
오, 정민이가 혼자서 이렇게 신는 거야?
오늘은 치마 안 입고 갈래.
응, 그래.
무지개 색깔은 내가 잘 신어.
이것도 무지개색이랑 똑같은 양말이야. 색깔만 달라.
왜 색깔만 달라?
음. 우와, 양말 혼자 신었어요. 잘 신네, 정민아.